자, 백오십육 번 십이. 세로의 길이가 십오인 직사각형의 색종이를 한 방향으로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붙여서 가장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다. 어, 만들어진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와 그 다음에 색종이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문제부터 이해를 하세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가로의 길이가 십이, 세로의 길이가 십오, 세로로 조금 더 길 겁니다. 자, 이렇게 이런 직사각형 모양이 있는데, 자, 이걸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자, 이런 식으로 한 방향이라는 것은 얘를 방향을 바꾸지 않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 자, 여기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연결 계속 정확하게 이어서, 이게 조금 이, 선생님 완벽하게 맞추기가 좀 쉽지 않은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나가다 보면 이 모양이 어떻게 된다? 정사각형이 되도록 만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점점점 이어고 그 다음에 여기도 계속 채워나가서 결국에는 큰 정사각형 모양으로 만들라는 겁니다. 자, 큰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해서 채워나가서 정사각형을 만들어야 돼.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 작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의 배수가 돼야 된다. 맞지? 그래야지 딱 맞게 떨어질 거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가 십이였기 때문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십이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세로 방향으로 본다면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 십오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십오의 배수. 그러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십이의 배수도 되고 십이의, 어, 십오의 배수도 돼야 되기 때문에 십이와 십오의 공배수가 돼야 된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빈틈없이 붙여서 가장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어떻게 돼야 된다? 가장 작아져야 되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문제 푸는 것은 십이와 십오의 최소 공배수를 이제 구하면 된다. 그러면 십이와 십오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삼으로 나누면 사, 오. 그러면 다 곱해버리면 최소 공배수는 육십이 됩니다. 그럼 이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됐다? 육십이 된 겁니다. 당연히 이쪽도 육십이 됐을 겁니다. 십이의 배수 맞고 십오의 배수가 맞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필요한 색종이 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가 육십이었어. 가로가. 가로가 육십 센티미터인데 이제 이 한 칸이 얼마냐면 십이였습니다. 십이. 자, 십이로 나누게 되면 여기는 어, 다섯, 맞지? 다섯 개 들어갈 수 있다. 가로로. 그 다음에 세로로는 육십이었는데 세로의 길이가 십오가 되기 때문에 육십을 십오로 나누면 몇 개가 들어가냐면 여기는 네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로랑 세로를 곱하면 전체 필요한 직사각형의 개수는 오 곱하기 사 해서 전체는 스무 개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색종이 수는, 어, 스무 장.